와, 진짜 파론 호수 view 미쳤어요, 진짜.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행하는 이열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페루의 와라즈라는 지역에 와 있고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이제 트레킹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에요. 산이 많다 보니까 트레킹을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유명한 게 육구호수를 이제 트레킹하는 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제가 갈 파론 호수라는 곳이 있어요. 위치도 되게 비슷하고 느낌도 비슷해서 둘 중에 하나만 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지난번에 육구호수를 한번 갔다 왔었거든요. 제 데이터가 뻑이 가가지고
Lady.
그 영상을 올리지는 못했지만 엄청 예뻐서 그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파론 호수를 한 번 더 이제 가는 걸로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지금 30분째 버스 기다리고 있는데 누군가 늦잠을 <laughs> 자가지고 버스가 늦는다고 하네요. 일단 네, 빨리 가고 싶은데 어떻게 될런지. Hola, buenos días. Sí, 단비, sí. Gracias.
Suba, suba.
Sí.
Adelante.
Aquí?
Sí.
아, sí. 네, 드디어 버스 탔고요. 가볼게요. 이제 한 3시간 정도 가야 될 것 같아요. 잠깐 내려줬는데 여기가 와라즈칸 봉우리거든요. 근데 이제 서쪽 봉우리랑 북쪽 봉우리랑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하는데, 저기가 이제 어제 갔던 파스토로리 빙하가 있는 곳인데, 네, 이렇게 지나가는 길에 한번 찍으라고 잠깐 멈춰줬어요. 뒤쪽에 그 전선주가 있어가지고 <laughs> 약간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엄청 엄청 예쁘네요. 멀리서 봐도 되게 선명하게 잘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파론호수 가기 전에 잠깐 식당이랑 화장실 있는 곳에 들렸거든요. 근데 저는 식사를 싸와서 간단하게 먹고 출발할게요. 지금 그 휴게소 앞쪽에 view거든요. 근데 너무 예쁜데요? 어제 봤었던 민둥산이랑은 약간 다른 느낌이에요. 뭔가 어제 갔었던 와라즈칸 국립공원 같은 경우에는 산 지대가 높다 보니까 이런 풀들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되게 민둥산 같은 느낌이 강했는데, 여기는 뭔가 이렇게 푸르르게 구름도 있고 나무도 있고 초록초록한 느낌이 되게 강해가지고 되게 예쁘네요. <laughs>
Todos listos?
¿Cuánto tiempo para Laguna Parón?
10 minutes.
10 minutos?
10 minutes Paron Lake. 10 minutes de ida y 10 minutes de vuelta.
Ah, sí, sí, sí. Ah,
The Mirador the Point, the 40 minutes.
40 minutes.
So 40 minutes the Mirador Point, the mountains, the Paron Lake.
아, okay. Yeah. Thank you. Gracias. 풍경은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 파론이 가깝기 때문에 그쪽에 구경을 하다가 미라도르 가서 또 이제 다른 전경에서 이제 그 파론을 좀 구경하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 와, 파론 호수 가는 길이 무너져가지고 다른 에이전시에서는 이 파론 투어를 거의 안 하고요. 이제 K2라고 하는 투어 여행사랑 이제 또 다른 업체가 있는데 거기 딱 두 군데만 한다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여기 지금 길이 무너져가지고 이 좁은 길을 지나가야 합니다. 뭔가 말로만 들었는데 생각보다 <laughs> 지금 길이 굉장히 좀 좋아 보이진 않네요. <laughs> 이쪽은 진짜 조심해서 가야 될 것 같아요. Oh my god. 와, 진짜 위험해 보이네. 폴렌. 와. 네. 엄마야. 쉽지 않네. 지금 여기 위쪽이 이렇게 무너져 내려가지고 여기 길이 망가진 건가 봐요. 지반이 너무 너무 대박인데? Oh my god. 어, gracias. 와, 넘사다 넘사. 네, 이제 힘든 길은 끝났고 이대로 10분 정도 쭉 가면 파론 호수 나올 것 같거든요. 지금 앞에 풍경 진짜 너무너무 멋있어요. 구름 이 위쪽에 돌들이 되게 많은데 구름이 껴가지고 더 신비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하늘은 또 왜 이렇게 맑아. <laughs> 날씨가 좋아가지고 뭔가 파론 호수 하나만 이제 즐기고 간다고 생각하는 것보다 이렇게 그 암반들을 보면서 같이 이동할 수 있어서 그게 조금 더 다른 투어에 비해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호흡이 여긴 한 5,000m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제 초반에는 호흡이 약간 가파르다. <laughs> 이게 그 고산에 올라오면 상태에 적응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네, 적응하고 쭉 가보도록 할게요.
En esta pestaña se observa the pictures de Paramount, ¿no? The Paramount, the mountains.
El Paramount.
El Paramount Pictures.
저 설산이 진짜 멋있네요. 아까 오는 길에도 와라즈칸 설산을 보면서 왔는데 여기 있는 설산도 엄청나게 멋있어요. 여기는 이제 4200? 해발고도 4200이고요. 이 뒤쪽으로 와, 대박! 파론 호수가 보여요. 오, 여기 대박! 아, 너무 멋있다. 육구호수도 되게 멋있다고 생각했는데 거기보다 조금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뒤쪽에 설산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날씨가 되게 좋아가지고 물 빛깔이 더 <laughs> 제가 이전에 봤었던 육구호수보다는 조금 더 밝은 느낌이 드네요. 호수는 잠깐 보고 첫 번째로 가는 데가 그 전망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laughs> 전망대 쪽으로 올라가서 한번 파론 호수 구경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뭔가 전망대를 가는 길이 생각보다 쉽지 않아 보이는데 저기 위까지 올라가면 확실히 좀 멋있을 것 같아요. 그냥 파론 호수만 보려고 왔는데 여기 이 바위들이 진짜 장관이에요. 여기 사이로 물이 이제 흘러가지고 내려가는 모습도 그렇고 저 뒤쪽으로 구름이랑 바위가 같이 있는 게 진짜 넘사로 예뻐요. 넘사로. <laughs> 하늘도 진짜 오늘 구름 너무 예뻐가지고 갑벽하다 진짜. 이 구름이 진짜 엄청 빨리 움직여요. 멋있다 진짜. 풍경은 진짜 멋있거든요. 근데 약간 이런 바위 길을 걸어야 돼요. 이게 촘촘해서 막 위험하게 느껴지진 않는데 그래도 주의가 필요한 길인 것 같아요. 지금 가고 있는데 중간중간 이렇게 파론호수랑 저기 뒤쪽으로 설산이 보이는데 이 view가 진짜 너무 멋있어요. 힘들다가 잠깐 이런 view를 보면서 기운을 얻고 이제 다시 올라가는 거죠. <laughs> 근데 호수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렇게 길어가지고 미라도르에 가면 생각했던 거랑은 약간 다른 풍경이 보일 수도 있겠다 싶어요. 약간 이렇게 반달, 이게 초승달 같은 모양인 것 같거든요. 지금 미라도르까지 올라왔고 여기는 4200m네요. 어제는 5000에서 6000m까지 갔다 왔는데 거기보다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가 더 숨이 차는 것 같아요. 여기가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런가? 아무튼 해는 되게 강하고 해는 되게 불어서 되게 따뜻한데 바람이 진짜 엄청 세게 불어가지고 약간 그것 때문에 살짝 추운 느낌입니다. 그리고 여기 view가 진짜 너무 멋있어가지고 근데 지금 다들 여기 앞에서 인증샷 찍고 있는데 여기 앞까지 가볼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더 앞으로 가볼게요. 와, 진짜 파론 호수 view 미쳤어요 진짜.
미쳤어요. view가 진짜 미쳤다. 와, 사진도 진짜 잘 나오고, 와, 뭐랄까, 육구 호수 때는 진짜 힘들게 올라가가지고 그 힘겨움 때문에 더 예뻐 보였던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는 좀 덜 힘들고 더 예쁜 것 같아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와, 강추 강추. 와, 진짜 여기가 찐이에요. 찐, 찐, 찐. 와, 여기 잘 안 보이지만 <laughs> 호수 중앙에 카약 한 대 지나가고 있거든요. 그것도 너무 멋있고, 그냥 이렇게 보는 풍경도 진짜 너무 너무 멋있어요. 와, 대박이야 진짜. 기대했던 것보다 너무 멋있어가지고, 와, 그냥 할 말을 잃었어요. 너무 예뻐서 그냥 웃음이 나오고요. 계속 뭔가 파론 호수는 진짜 고산 조금만 이제 견디시면은 그냥 즐길 게 많다. 바위들도 너무 예쁘고 뒤에 설산도 너무 예쁘고 심지어 이 앞에 있는 이 구름마저도 너무 예뻐요. 이런 느낌? 와. 그리고 그 미라도르라고 적힌 곳이 있는데 거기보다도 와, 와, 여기 ¿Por qué agua es azul?
Ah, el agua, ¿por qué está de ese color? Minerales, plomo, zinc, cobre y también parte de la sedimentación de...
어허.
Acá arriba tenemos el nevado Aguja.
우하?
Aguja, aguja, aguja.
네바도 우하? 아구하.
Aguja, Caraz, Artesonraju, Paria, Pirámide, Chacraraju y Huandoy.
아, sí sí sí.
Vamos a hacer el vamos, vamos, Pali Pali, ¿no?
오케이.
Pali Pali.
아, 너무 예뻐요. <laughs> 지금 일단 그 파론 호수 아래쪽으로 내려온 상태고요. 원래는 여기 파론 호수 앞에서 이제 카약을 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20솔을 내면 카약을 탈 수 있다고 해가지고 원래는 이제 타려고 했는데 막상 와서 보니까 그냥 아래에서 이렇게 올려다보는 view도 충분히 멋있는 것 같아서 굳이 카약을 안 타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정말 예쁜 파론 호수 볼 수 있어서 너무 만족스러웠고, 네, 오늘 여정도 즐거웠습니다. 와라즈에서의 마지막 여정인데 생각보다 멋진 view를 봐가지고 기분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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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laughs> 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따란.